청정 좀 넣을까?
그러세요. 맛술.
이놈만 할까?
예, 그러면 충분해요.
쏟아 넣게.
응,
가만있어 보라. 이따 쏟아. 이럴까? 야, 어와. 오징어 쏟아 넣어?
응.
넣어?
예.
식혀서 내가 해놨어. 돼지고기 그건 내놨다 넣으려고 했는데 이게 쭈구리가 이렇게 커. 괜찮아? 이거만 넣자.
그러세요. 떡볶이 하는 것 같아.
응?
떡볶이 하는 것 같아.
떡볶이 하는 것도
응.
한 번씩 썰어야겠다. 당근을 많이 먹으라는데. 더 넣어?
당근 좋은 거요.
더 넣어?
됐어.
내 입은 담아내기가 쓰다.
아, 양파가 그냥 먹으면 뭐 좀 쓰지, 그럼 당연히.
많이 넣자, 양파. 응?
음, 그러세요.
그만 넣어.
그만 넣어?
응?
그래요, 그만 넣어, 그럼. 저 해요.
더 넣어?
아니요, 아니요.
고추장도 넣고 청정 좀 넣을까?
그러세요. 맛술.
너무 매울랑가 모르니까 이렇게 조금 하나 청정 좀 가지고. 뭐 장갑 커보다 우리나라엔 큰 장갑이네.
됐어. 두, 두 스푼 정도 넣었어요.
응?
두 술.
기름 좀 조금 치야지.
뭔 기름?
응? 들기름을 치던지 조금 쳐.
왜?
응?
왜?
맛있게. 응? 아이고 어떻게 이게 이렇게 붙었냐? 어려워. 담아내기가 이상하다. 조그만 해, 조그만, 조그만 줘.
아이고.
응?
술 냄새 올라온다. 맛술.
냄새.
어, 맛술 냄새 올라온다. 그거 얼마 안 넣은 것 같은데도 많이 냄새 나네.
너무 빨간하다 안 좋지?
엄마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마늘 안 넣은 거 같아. 물기가 있어서 건데가서 많이 나가. 이거 하기 전에 보니까 내다 놓잖아. 소스가 좀 많이 들어가는데 흘렸다. 이 후라이팬 잘못 가진 것 같아. 그래서 매번 씻어놔야 잘못 한 것 같아. 이거 틀렸잖아.
왜 자꾸 눌어?
네. 야, 열무김치는 조금 넣지. 이놈만 할까?
예, 너무 충분해요. 깨까지?
제마저게 사연도 오케이. 날씨 오케이, 날씨 오케이, 모두 오케이요. 오늘 어렵다 이것도 어렵다 말하지 말자. 이것도 안 된다 저것도 안 된다 생각도 말자. 시간이 지나면 다 해결된단다. 세상은 오케이 마사이 하우도 오케이 마사 호케티디 마세.